저는 일단 스폰서가 없기 때문에 제가 좋다고 생각해서 하는 거니까, 예, 편견 가지지 말고, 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스폰서가 없습니다. 일단. 자, 케이스 삼육일입니다. 삼육일. 제가 계속 좋다고 그랬던 그 삼육일입니다. 삼육일. 자, 삼육일 칼, 칼리스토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앱코의 칼리스토입니다. 칼리스토. 자, 삼육일 G 칼리스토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요 케이스의 특징을 일단 보고 가실게요. 네. 자, 요 케이스 보시면은, 자, 측면이 세미 오픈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죠, 여기? 측면 세미 오픈에 하단이, 하단이 메쉬 스타일로 되어 있고, 여기 메쉬예요, 메쉬. 지금 메쉬입니다. 여기 그리고 또 열려 있어요, 오픈으로. 네. 그래서 이 커버하는 부분이 전부 다 세미 오픈이고요. 전면부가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면 글라스고요. 이면 글라스. 잠깐만요, 글라스도 열어볼게요. 저는 일단 스폰서가 없기 때문에 제가 좋다고 생각해서 하는 거니까, 예, 편견 가지지 말고, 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스폰서가 없습니다. 일단 자, 케이스 열어보겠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면요, 자, 그, 그나마, 그나마 앱코의 풍량이 좋은 doubling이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육만 팔천 원. 그리고 이 케이스의 가장 큰 특징은, 자, 이 케이스의 특징, 자, 상단에 삼백육십 밀리미터 수냉을 달든가 이백팔십 밀리미터 수냉을 달 수 있습니다. 크라켄 육십이를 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육만 팔천 원이고요. 이 급대 케이스에서 이백팔십 밀리미터 수냉을 달 수 있는 케이스들이 가장 쌉니다. 특징이 그거예요. 그리고 상단은 자석 필터로 되어 있습니다. 어, 파워 룸 공간도 되게 넓은 편이고요. 에스에스디랑 하드디스크 달기도 되게 좋고 선 정리하기 완전 편해요. 그리고 또 하나 장점 하나 더, 하나 더 정말 큰 장점 중 하나인데, 팬, 케이스 팬 컨트롤러가 삼 핀 팬을 여섯 개를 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단에 두 개를 달아도 허브 같은 거 달 필요 없고, 보드가 피더블유엠 포트가 많이 없어도 케이스 쪽 컨트롤러에 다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케이스 컨트롤러로 속도 조절할 수 있어요. 하여튼 그런 케이스입니다. 상당히 진짜 장점이 많은 케이스다. 앱코라는 이미지가 상당히 좋지 않죠, 그죠? 튜닝램 간섭 없어요. 예. 제가 G스킬 트라이던트 넣어봤어요. 간섭 없습니다. 간섭 없어요. 하여튼 완전히 뭐 그냥 이거는 수냉을 위한 케이스라고 보여지고요, 개인적으로는. 예. 그리고 이렇게 앱코 스타일은 전형적으로 이 보드 장착하는 부분에 플랫으로 돼 있어요.
흰돌 밑줄 공공칠구님 팔로우
평면으로. 예. 전, 전적으로 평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드 크기가 조금 더 크더라도 옆으로 가면서 간섭이 일어나질 않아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굉장히 괜찮은 컨셉의 케이스입니다. 예. 칼리스토는 이런 케이스입니다. 예. 제가 그 상당히 좋아하는 케이스죠. 그래서 크라켄 육십이랑 매치할 때는 항상 거의 칼리스토를 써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케이스에 돈 투자를 많이 안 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칼리스토를 주로 사용합니다. 솔직히 육만 팔천 원에 이런 케이스 없어. 아 진짜로 내가 존나 눈 씻고 찾아봐도 없더라.